한국 인터넷에는 다양한 공포 이야기가 공유되곤 합니다. 그중 하나를 장황하게 풀어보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전형적인 한국 공포썰의 요소들을 조합하여 구성하였습니다. 이 이야기는 한국의 한 시골 마을에서 시작됩니다. 작은 마을이었지만 사람들은 서로 깊게 얽혀있는 공동체였고 그 안에는 수십 년간 전해 내려오는 전설이 있었습니다. 그 전설은 마을 끝자락에 위치한 낡고 오래된 폐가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사람들은 그 집을 검은 집이라고 불렀습니다. 누구도 그 집에 대해 많은 것을 알지 못했지만 간간이 아이들이 그 집 근처를 지나가다가 도망치는 소문이 들려왔습니다. 그 집에 관한 이야기는 주로 밤이 되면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 속삭이듯 전해졌습니다. 몇몇 용감한 젊은이들이 모험을 시도해보겠다고 집 안으로 들어갔었지만 그들은 하나같이 이튿날 마을을 떠났고 두 번 다시 그들의 모습을 보는 일은 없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검은 집은 잊혀진 전설처럼 되었고 관심을 기울이는 사람들도 적어졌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도시에서 온 젊은 작가인 수연이 그 집을 배경으로 한 소설을 쓰겠다고 나타났습니다. 그녀는 마을 사람들에게 그 집에 얽힌 이야기를 들으며 흥미를 느꼈고 연구와 자료 수집을 위해 집에 들어가기로 결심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녀를 말렸지만 수연은 도시에서의 생활이 삭박하게 느껴졌고 그녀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이런 짜릿함과 새로운 경험이라고 믿었습니다. 일이 진행되지 않을 때면 그녀는 주변의 숲을 산책하거나 마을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며칠간의 준비 끝에 마침내 수연은 검은 집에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그날은 마을 전체에 기이한 적막이 감돌았습니다. 수연이 집에 들어서자마자 집 안은 싸늘한 공기와 곰팡내가 가득했습니다. 그녀는 우선 일 층의 거실과 주방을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낡고 부서진 가구들이 여기저기 널브러져 있었고 그 어떤 것 하나라도 쉽게 손을 댈 수 없는 상태였습니다. 거실 구석에 작은 서재가 있었고 수연은 그곳에서 마을 사람들이 언급했던 이유를 찾을 수 있겠다며 기대에 부풀었습니다. 서재에는 먼지가 쌓인 책들이 가득했는데 그것들은 대부분 고전 악마학이나 오컬트 관련 서적들이었습니다. 그녀는 그중 한 권을 꺼내어 들며 책장을 넘겨보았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갑자기 창밖에서 무언가 날카로운 소리가 들렸습니다. 수연은 깜짝 놀라 책을 떨어뜨렸습니다. 심장이 두근거리며 그녀는 창을 바라보았습니다. 하지만 밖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녀는 그저 자신의 신경이 예민해져 있는 것이라며 자신을 안심시켰습니다. 그러나 이상한 일들은 계속해서 이어졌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던 중 계단에서 발이 미끄러져 넘어질 뻔한 순간도 있었고 문득 코너를 돌면 사람들의 속삭임이 귓가에 아득히 들리는 것 같기도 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하고 있는 일이 점점 불안하게 느껴졌지만 호기심과 작가적 본능은 그녀를 멈추지 않게 했습니다. 어느덧 도착한 이 층의 한 방에서는 이상한 기운이 감돌았습니다. 그 방의 한가운데에는 오래된 거울이 있었고 거울 앞에는 의자가 놓여 있었습니다. 마치 누군가가 거울을 바라보며 앉아있던 듯한 모습이었습니다. 수연은 뭔가에 홀린 듯 거울 앞에 다가가 앉았습니다. 그녀는 갑자기 기이한 충동에 사로잡혔고 거울 속 자신의 모습을 응시하며 몇 분이 흘렀을 무렵 거울은 자신이 아닌 다른 누군가로 가득 차 보이는 듯했습니다. 그녀는 눈앞에서 어린 소녀의 모습이 보이는 것을 느끼고 깜짝 놀라 뒤로 물러났습니다. 그러자 문이 저절로 닫히며 방 안이 어두워졌습니다. 당황한 수연은 문을 열려고 했지만 문은 단단히 잠겨버렸고 그녀는 방 안에 갇히고 말았습니다.
그 순간 귀에 익숙한 속삭임이 다시 들려왔습니다. 그것은 분명 여러 사람의 목소리였지만 내용은 알 수 없는 이상한 말들이었습니다. 수연은 점점 혼란에 빠졌고 잠시 후 집안의 모든 것이 현실감을 잃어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아무리 소리를 질러도 아무도 들을 수 없었고 그녀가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방 안의 거울을 통해 자신이 서 있던 자리에서 나가려고 애쓰는 것이었습니다. 시간이 얼마나 지났는지 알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갑자기 문이 열리며 강한 빛이 쏟아져 들어왔습니다. 마을의 한 노파가 다급히 방 안으로 들어와 그녀를 구출하러 온 것이었습니다. 노파는 수연을 부축하여 방 밖으로 나왔고 밖은 어느덧 밤이 되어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수연의 멍한 상태를 보고 모두 걱정스러운 눈빛을 보냈습니다. 수연은 외부로 나오면서 자신이 어떤 경험을 했는지 기억하려 했지만 집안에서의 기억은 흐릿했습니다. 그녀는 그 이후로 마을을 떠났고 다시는 검은 집에 관한 소설을 쓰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도시에 돌아와서도 마을에서 있었던 일을 잊을 수 없었으며 그 사건에 대해 깊이 생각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때때로 그녀는 꿈에서 그 거울 속에서 자신을 응시하던 소녀의 눈빛을 보곤 했습니다. 그 시선은 마치 자신을 봐달라는 듯한 간절한 눈빛이었습니다. 그렇게 수연은 다시는 마을로 돌아가지는 않았지만 그날의 경험은 평생 동안 그녀에게 공포로 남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어느 작은 마을은 사회의 무관심 속에 시간이 멈춘 듯한 느낌을 주었다. 현대에 발전된 기술이나 문명이 닿지 않은 이곳, 낡은 가로등 불빛 아래 늘어선 오래된 집들은 마치 오래된 과거로 관객을 초대하는 무대처럼 보였다. 이곳은 비밀스럽고 무엇인가 숨기고 있는 듯한 분위기를 풍기고 있었다. 주인공인 나는 일주일간의 휴가를 받아 도시의 분주함을 떠나 이곳에서 잠시 머물기로 했다. 마을의 입구에 도착했을 때 한 노파가 나를 반갑게 맞아주었다. 그녀는 마을의 역사를 잠시 설명하며 이곳에서는 해가 떨어지기 전에 밖에 나다니지 말라는 경고를 주었다. 나는 크게 신경 쓰지 않고 여관의 짐을 풀었다. 여관은 고풍스러운 멋이 있는 곳이었지만 어딘가 모르게 서늘한 느낌이 감돌았다. 첫째 날 밤이 되자 나는 조금 지루한 마음에 마을 주변을 산책하기로 했다. 달빛이 질투할 만큼 밝은 가로등 불빛이 길을 비추고 있었고 조용한 밤 공기는 단순한 여름밤의 낭만을 품고 있었다. 그러나 무엇인가 알 수 없는 불쾌한 느낌이 마음속 깊이 들어와 자리를 잡고 나를 불편하게 만들었다. 걷던 중 불현듯 발밑에서 차가운 기운이 느껴졌다. 발 아래를 내려다보니 낡은 우체통이 있었고 그 옆에 묻힌 메모지가 있었다. 마치 누군가 급하게 남긴 것처럼 보이는 그 메모에는 그들은 당신을 보고 있다는 경고만이 적혀 있었다. 짧은 문장이었지만 묘한 두려움이 스며들기 시작했다. 우체통은 더 이상 사용되지 않던 것이 분명했고 그 메모마저 오래전일 것으로 보였다. 나는 급히 여관으로 돌아가려고 발걸음을 재촉했다. 그런데 갑자기 어디선가 들려오는 발소리가 내 뒤를 따랐다. 순간 심장이 쿵쾅거리며 뛰기 시작했고 나는 재빨리 뒤를 돌아보았다. 그러나 그곳에는 아무것도 없었다. 분명 어디선가 들리는 소리였음은 확실했다. 나는 다시 걸음을 옮길 때마다 뒤를 돌아보고 있었다.
참을 수 없는 공포가 느껴졌고 급히 여관방 안으로 뛰어들었다. 다음 날 아침, 나는 이 사건을 여관 주인에게 조심스럽게 이야기했다. 그녀는 고개를 저으며 그저 마을의 오래된 전설 때문일 것이라며 안심시켰다. 하지만 그녀의 얼굴에는 어딘가 모르게 억지스러운 미소가 서려 있었다. 마치 모든 걸 알고 있지만 말하지 못하는 사람처럼. 이틀째 밤, 나의 호기심은 다시금 나를 어두운 밤길로 이끌었다. 우체통의 메모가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다. 그 메모는 과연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었을까? 나는 그 경고를 무시할 수 없어서 싶었다. 그리하여 이번에는 손전등을 챙겨들고 근처를 좀 더 살피기로 했다. 주위를 둘러보며 걷다가 나는 마치 오래된 폐허 같은 집 한 채를 발견했다. 호기심을 억누를 수 없던 나는 문을 열어보았다. 낡고 삐거덕거리는 소리와 함께 문이 열렸고 내 앞에는 버려진 방들이 펼쳐져 있었다. 오래된 집처럼 보였지만 방 한 구석에서 뭔가 이상한 액자 하나가 눈에 띄었다. 액자 속에는 낯선 사람들이 웃고 있었고 그 아래에는 영원히 함께라는 글귀가 적혀 있었다. 집을 더욱 조사해보니 나는 숨겨진 지하실 입구를 발견했다. 그곳은 마치 누군가를 위한 안식처처럼 꾸며져 있었고 벽에는 마을의 역사와 관련된 여러 기록들이 혼란스럽게 적혀 있었다. 기묘한 상징과 그림들, 그리고 반복되는 그들이 우리를 지켜보고 있다는 경고문이 눈에 띄었다. 갑자기 차가운 기운이 내 몸을 휘감았다. 그때 어디선가 중얼거리는 소리가 들려왔다. 고개를 돌려보니 지하실 구석에서 한 남자가 무언가를 속삭이며 날 바라보고 있었다. 그의 눈은 광기로 가득 차 있었고 나는 그 자리에 얼어붙은 듯 움직일 수가 없었다. 그는 천천히 나에게 다가오며 너도 이제 알게 될 것이다. 그들이 널 지켜보고 있어라는 말을 되풀이했다. 나는 당황하며 그 자리를 빠져나와 여관으로 돌아왔다. 그리고 그날 밤 나는 자리를 정리하고 마을을 떠나기로 결심했다. 떠나기 전 나는 마지막으로 노파에게 그들이 누군가요? 라고 물었지만 그녀는 아무 말 없이 그저 아련한 미소만을 지어 보였다. 마을을 떠나는 길에 나는 차창 너머로 무언가를 지켜보는 듯한 서늘한 시선을 느꼈다. 그 뒤로 나는 다시는 그 마을을 찾지 않았다. 이 모든 것이 꿈이었기를 바라며 내게 남은 건 단 하나였다. 그들이 과연 누구였을까 하는 계속되는 의문 말이다. 세 번째 이야기. 이 이야기는 내가 대학 시절 겪었던 지금도 생각하면 소름이 끼치는 경험에 대한 것이다. 당시 나는 서울의 한 대학에서 주거 문제로 인해 학교 근처의 허름한 고시원에 살았다. 그곳은 오래된 건물로 겉으로 보기엔 그저 평범한 고시원이었지만 내부는 조금 다른 이야기를 담고 있었다. 처음 고시원에 들어갔을 때 나는 별다른 이상한 점을 발견하지 못했다. 복도는 좁고 어두웠으며 다른 고시원과 크게 다르지 않았다. 그러나 몇 주가 지나면서부터 나는 이상한 일들을 경험하기 시작했다. 고시원은 언제나 무거운 정적이 감돌았다. 사람들은 서로 인사를 나누지 않았고 각자의 방에 틀어박혀 지내는 듯 보였다. 그때 난 이상한 소리를 듣기 시작했다. 깊은 밤이면 어디선가 흐느낌 섞인 울음소리가 들려왔다. 처음엔 옆방에 누군가가 힘든 일이 있는 줄 알고 넘어갔지만 소리는 매일 밤 비슷한 시간에 들려왔다. 소리가 나는 방향은 일정치 않았고 그것은 사람의 목소리가 아님을 점차 깨닫게 되었다. 어느 날 밤 나는 용기를 내어 소리의 원천을 찾아보기로 했다. 복도로 나가 소리가 나는 쪽으로 조심스레 발걸음을 옮겼다. 소리의 출처는 고시원 끝, 오래된 문 앞에서 멈췄다. 나는 그 문을 열 수 없었고 여전히 그곳에서는 흐릿한 울음소리가 들려왔다.
이상한 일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며칠 후 나는 이웃방의 학생으로부터 이상한 제안을 받았다. 그는 흰 종이에 빨간 글씨로 도와줘 라는 메시지를 건네며 고시원의 옥상에 함께 가자고 했다. 그의 얼굴은 창백했고 두려움과 간절함이 가득했다. 나는 그와 함께 옥상으로 올라갔다. 그곳에서 들은 그의 이야기는 나를 더욱 혼란스럽게 만들었다. 그는 매일 밤 악몽에 시달리며 고시원을 떠나려 했지만 알 수 없는 힘에 의해 발이 묶인 것 같다고 했다. 그날 밤 나는 혼자 남겨져 있는 것이 무서워 학교 친구에게 전화를 걸어 하룻밤만 재워달라고 부탁했다. 친구 집에서 잔 그 밤은 오랜만에 편안한 잠을 가져다줬다. 다음 날 아침 고시원을 떠나기로 결심했다. 돌아오는 길에 고시원 관리인에게 이상한 소리와 이웃 학생의 이야기를 전하자 그는 갑자기 굳어진 얼굴로 입을 다물었다. 그리곤 검게 변한 손톱을 보이며 모두가 그렇지만 진실을 아는 건 너뿐이다라고 말했다. 나는 고시원을 급히 떠났다. 그 후 다시는 그 근처에도 가지 않았다. 이후 몇 년이 흘러 졸업 후 취업해 바쁜 일상을 보내며 그때의 일을 잊어가던 중 우연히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그 고시원에 대한 글을 발견하게 되었다. 글쓴이는 나와 비슷한 경험을 겪었다고 했다. 그리고 그 글의 마지막 부분엔 그 고시원이 원래는 예전에 화재로 많은 사람이 사망한 낡은 건물을 개조하여 만든 곳이라는 내용이 적혀 있었다. 그 고시원은 이제 철거되었다고 한다. 나는 아직도 가끔 밤이 깊어질 때 그 흐느끼는 소리를 꿈속에서 듣곤 한다. 누구의 목소리일까? 무엇을 전하려던 걸까? 아직도 알 수 없는 그날의 진실이 내 머릿속에 서늘한 그림자로 남아있다.